우리는 어제 말씀에서 어, 예수님께서 우리의 믿음에 대하여서 말씀하시는 그러한 것을 어, 보았습니다. 어, 우리가 음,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어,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사랑하는 것이 바로 또 우리가 어, 따라야 될 그러한 믿음의 본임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말씀은 어제는 우리의 그러한 믿음에 대한 그러한 부분의 말씀을 우리에게 또 주셨다 한다면 오늘 말씀에서는 어, 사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예수님의 그 마지막 정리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공생애 사역을 어, 이 여러 사람들 앞에서 어, 그러한 외치시고 전하셨던 그러한 말씀들을 어, 요 몇 마디의 그러한 말 속에 음, 이제 십삼 장서부터는 어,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제자들을 앞에 두고 세족식과 이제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시는 것으로서 이제 제자들을 앞에 두고 말씀하시는 것인데, 어, 이제 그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지금까지 말씀하셨던 것을, 어, 이제 또 사도 요한을 통하여서 정리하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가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어, 요약적으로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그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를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예수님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보는 것이며 또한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우리가 요한복음 앞에서 말씀하셨던 여러 번 강조하셨던 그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신성을 가지신 그러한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죠. 우리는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어, 자신이 신성을 가지고 계신 성자 예수님으로 삼위 하나님의 한 분으로 분명히 자신을 계시하시며 알려주시고 또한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계속적으로 반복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은 삼위로 계시지만 본질은 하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은 일치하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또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삼위일체, 성삼위 하나님의 하나님은 우리의 이성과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모든 것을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이해의 영역이라기보다는 신앙의 영역임을 우리는 믿고 믿음으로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수납해야 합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앞에서 우리가 보았던 유대인들이 왜 예수님을 배척하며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하였습니까? 예수님의 이 신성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지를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사실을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으로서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자신의 믿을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이게 우리가 예수님에 대하여서 믿어야 될 첫 번째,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첫 번째 그러한 오늘의 말씀의 중심적인 진리이죠. 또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자신을 누구로서 계시하여 주십니까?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이 말씀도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우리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 이, 이 말씀은 초막절, 아, 간음하다 붙잡힌 그러한 여인을 만나시고 난 이후에 주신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은 초막절 이 간음을 행한 여인을 붙잡고 나서 자신들은 율법을 지키는 가운데 그러한 거하는 자고, 이 여인은 돌을 맞아 죽을 만한 충분한 그러한 살아 죄가 있는 여인이고 자신은 돌로 칠 권한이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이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러자 누구도 이 여인을 돌로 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자신들이 이 여인보다 더 밝은 빛을 간직하고 있다라고, 자신들이 밝은 빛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였지만, 그러나 그러한 빛은 상대적인 빛으로, 그러한 빛을 가지고는 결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오직 참빛이신 그리스도 앞에서 자신의 죄악됨을 보고 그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서 그리스도의 참빛으로 돌아와야 됨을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상대적인 의로서 구원을 받아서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니라 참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만 하나님의 의로 여기심을 받을 수 있음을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말씀하여 주고, 또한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이 오늘 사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으니 라고 우리에게 선언하시고 계시하십니다. 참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할 때 그리스도 안에서 또한 우리가 그 빛에 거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참빛이요 진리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자신이 누구이신가를 다시 한번 요약하면서 막 계시하고 계시하여 주고 계십니다. 또 예수님은 자신을 누구로서 계시, 어떤 분으로서 계시하여 주고 계십니까? 우리 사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심판하기 위하여서 오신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도 예수님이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그러한 말씀이죠. 어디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았었습니까? 여러, 여러 번 이러한 말씀을 하셨었지만 이 대표적인 그러한 말씀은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에서 보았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 그 예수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려 하심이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라. 동일한 말씀이죠. 이 말씀을 어디에서 주신 것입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 다음에 주신 것이 바로 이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 이천 년 전 오셨던 그러한 이유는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이천 년 전 오셨던 그러한 초림의 의미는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은혜죠. 구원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심판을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오셨던 것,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지만, 그러나 바로 이어서 말씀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심판이 있다라고 경고하여 주세요. 우리 사십팔 절, 오늘 십이 장 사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한 자는 심판할 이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심판할 이가 누구입니까?
내가 한 그 말이라고 어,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예수님이 지금까지 말씀하셨던 이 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그리스도로 믿고 예수님을 구원의 그러한 구주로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지만 그렇지 않은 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심판이 있으리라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마지막 때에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 오시고 다시 재림주로 오시기 전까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은 어떠한 의미가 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다라는 것을 믿지 않습니다. 아니, 뭐 예수님이 설마 오시겠어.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그러한 예수님이 재림주로 오신다라는 것을 그들만 이야기하는 것이지. 그러나 예수님이 이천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다시 오시지 않는, 지금까지 오시지 않았던 그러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믿지 않은 그러한 사람들이 믿고 회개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주시기 위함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심판을 유예시켜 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전해야 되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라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는 알리고 또한 이 복음을 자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주 되심과 또한 재림주 되심을 우리는 믿음으로 날마다 믿으며 수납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예수님에 대하여서 또한 우리가 가져야 될 그러한 믿음입니다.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말씀하여 주시는 사십구 절 말씀에서 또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서 말씀하셨던 그러한 모든 말씀, 이 구원과 심판에 대한 그러한 말씀과 이 복음의 진리에 대한 이러한 모든 말씀은 누구의 그러한 말씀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자기 예수님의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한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말씀하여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여 주세요. 그러니 이 하나, 그 예수님의 이러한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우리는 이 모든 말씀을 우리가 아, 지켜야 되겠죠. 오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오늘 가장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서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을 아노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구원의 계획을 십자가에서 어, 이루게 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것들을 성취하신 이러한 모든 것은 심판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게 함으로 영생을 얻기 위하여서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의 말씀을 믿고 그의 말씀을 지키며 구원을 받는 이 구원의 진리를 오늘도 자랑하며 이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시니 감사.